천태종 총무원장 문덕 스님이 최병구 신임 문화체육관광부 종무실장의 예방을 받고 환담을 나눴습니다. 문덕 스님은 3월 31일 오전 11시 서울 관문사 2층 접견실에서 관문사를 방문한 최병구 종무실장을 만났습니다. 환담에는 관문사 주지인 천태종 총무부장 월장 스님, 이상효 문체부 종무관 등이 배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문덕 스님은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관문사를 방문해줘서 고맙다고 인사를 건넸고, 최병구 종무실장은 가족처럼 반겨주셔서 감사하다고 화답했습니다. 이어 문덕 스님은 절에 오면 다 가족이다. 앞으로 큰 행사에도 참석해주시고 불교 발전에 많은 도움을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고, 월장 스님은 코로나19로 정부에서 노고가 많다고 격려했습니다. 최 종무실장은 국민 모두 힘들지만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이 특히 더 힘들어한다면서 불교계가 처음부터 정부 시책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줘서 코로나19 확산 방지에 큰 도움이 됐다. 또 코로나19 종식을 위해 최일선에서 활동하고 있는 의료인과 관련 공무원을 대상으로 무료 템플스테이를 불교계에서 지원해줘서 고맙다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이게 좀 항상 감사하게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문덕 스님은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돼 법회도 하고 불자들이 마음 놓고 사찰에 올 수 있기를 바란다면서 사부대중 모두가 한마음으로 힘을 모아 이번 사태를 극복해 나가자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가 빨리 종식돼야지 이게
음, 그렇습니다.
일이 이어지면은 모든 부분이 앞으로 뭐 참 걱정거리가 많습니다. 확진 환자뿐 아니라 경제적으로 지금 뭐 타격이 보니까 그 부분이 더 큰 거죠, 사실은.
네, 예, 맞습니다.
이외에도 문덕 스님과 월장 스님, 최병구 종무실장은 천태종 총본산 단양구인사와 상월원각대조사, 문화체육관광부 불자회와 한국공무원 불자연합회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한편 환담에 앞서 최병구 종무실장 일행은 월장 스님의 안내로 관문사 7층 대불보전을 참배했고, 환담이 끝난 후 관문사 법화대보탑을 둘러봤습니다.